흐이짜! 아, 지금 저는 위천 상류에서 엄청난 데미지를 입고 마지막 한 방을 노려보기 위해서 못골교 쪽에 나왔습니다. 아, 요새 고기 잡기 왜 이렇게 힘들죠? 지금 제가 일 년 동안 낚시하면서 가장 잡기 힘든 시기 같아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아, 여기는 물이 아우 별로 없네요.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. 못골교 이쪽 포인트는 무조건 한 방입니다. 나오면 큽니다. 문제는 잘 안 나온다는 겁니다. 흐이짜! 흐이짜! 아, 빠졌네. 씨. 아, 참. 아, 그렇게 대단히 큰 놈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, 야, 그래도 와, 첫 수인데 빠지네요. 아, 아깝다. 자, 여기 위천에서는 뭐 다른 생각 할 거 없습니다. 무조건 스팅거 오 점 오 인치입니다. 원래 스팅거가 이 위천 배스들을 위해서 설계됐거든요. 죄송합니다.
입질. 아, 다, 또 잔챙이구만. 헤헤. 블루길 같습니다. 이건 물었나? 아, 일단 그래도 일, 일단 이쪽이 좀 잡을 수 있다는 좀 희망이 그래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어두워지기 전까지 좀 지져 봐야겠습니다. 포기하지 않고. 자, 아, 요즘 너무 짜치만 잡았더니 큰 놈 손맛이 그리워요. 반드시 한 마리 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제가 라인을 제 약간 마스코트 같았던 그 핑크색 라인을 다 써가지고요. 지금 이번엔 약간 푸른빛이 도는 그런 라인으로 바꿨고 똑같이 십이 파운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지금 줄 바꾸고 나서 아직 개시를 못했어요. 오케이, 입질. 흐이짜! 아, 작다. 씨. 야, 앞에가 수초기 때문에. 어? 아우, 씨. <laughs> 날라오네. 너무한다. 아니, 못골교에 이런 애도 있단 말이야? 야, 에휴, 그래도 꽉 면하게 해줘서 고맙다. 이 벨리포트도 좋지만 저는 사실 워킹 낚시를 더 좋아합니다. 벨리가 그 피고 접는 게 이 더울 때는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엄청나게 체력 소모가 좀 심하고, 그리고 물 위에 계속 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제약이 많습니다. 오늘 아, 오늘 군위 못골교에서 정말 잡기 힘든 사이즈들이 나오네요. 야, 미치겠다. 그래도 포기하려는 순간에 물어줘서 고맙네. 방금 거는 앞에 다 와서 뭐 입질도 없이 그냥 끌고 가버렸어요. 그래서 그냥 한 마리 주순 거나 다름없이 그렇게 잡았네요. 큰형님 한번 나올 때 되지 않았나? 아우, 저 잉어 자식들 진짜 씨. 가는 데마다 놀, 따라오면서 놀리네. 자, 번호번호야 힘을 줘라. 흐! 흐이짜! 와, 씨. 희한하네. 못골교 큰 놈들 다 어디 갔지? 야, 씨. 딱 한 뼘 사이즈만 나오네요. 아, 참. 아, 이것들이 전부 다 입질 없이 그냥 물어제끼네. 시원하게 후킹을 타고 싶은데 얘네들이 신호를 안 주네요. 그럼 백래시가 나 있어 이거. 오케이, 입질. 흐이짜! 아! 아! 아, 릴을 놓쳤어. 미쳐버리겠다. 아, 이거 컸는데. 아, 진짜. Oh my god. 아, 씨. 아우, 울고 싶다 진짜. 씨. 아, 마지막 기회였는데. 제발 한 번만 더 물어다오.
뭐야 갑자기. 참 미치겠다. 아, 오늘 왜 이러지? 아, 고기를 다 오늘 이렇게 잡히네. 입질 안 하고 그냥. 참. 아, 너네 입질 안 하기로 짰니? 하, 미쳐. 그리고 아까 큰 놈 어디 갔어? 아, 씨. 흐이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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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이야, 야. 아, 빠졌냐? 하, 아, 빠졌냐? 아, 빠지진 않았는데 안 크구나. 아, 씨. 와, 물살이 커서 큰 놈인 줄 알았는데. 야, 어디가, 씨. 아, 물살이 세서 오늘 큰 놈인 줄 알았습니다. 아, 오늘, 오늘 희한하게 전부 다 입질 없이 그냥 물고 가네요. 아, 정말 희한하다. 오늘 같은 날 처음 봅니다. 아, 지금 확실히 어둑어둑해지면서 아까 환할 때보다 입질이 훨씬 활발합니다 지금. 아, 여기는 늦게 와야겠구나. 자, 철수합니다. 아, 너무 아재 같았나?